따라서 남편들아 순종하라. 예, 오늘 말씀은 남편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제는 아내들에게 주시는 말씀. 남자들이 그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읽으면 얼마나 좋아할까. <laughs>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그러니까 예, 이런 말씀은 뭐 쏙쏙 들어오죠. 딱 외워가지고 부인이 말 안 들을 때 순종하라잖아, 순종하라잖아. 응? 그리고 딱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어떻게 창조했는가를 좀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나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자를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에 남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예, 그게 아닙니다. 순서가 남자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깊은 잠에 그 마취시키신 것 같아. 예, 딱 수면, 예, 수면 상태에 딱 만들어 놓고 갈빗대를 하나 뽑아가지고 그 남자의 갈빗대 뼈로 여자를 만들었다. 그 왜 하나님 그런 일을 하셨나? 아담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혼자인데 그 혼자 있는 게 별로 그렇게 이뻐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그 은혜가 안 돼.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게 보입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아담을 이렇게 보니까 쓸쓸해요. 쓸쓸해. 그래서 하나님이 그 혼자 있는 아담을 보고 하신 말씀이에요. 독처하는 게 별로 좋지가 않다. 아담이 혼자 있는 걸 보시고 그 아담의 갈비를 뽑아가지고 여자를 하나 만들어 주셨는데, 만들어 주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돕는 자다. 그래서 그 여자의 이름하여 돕는 자입니다. 돕는 자라는 얘기 뭐냐면 남편을 잘 도와주는 도움이라는 거예요. 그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막일을 하더라도 혼자 일하는 법이 절대 없다고 그래요. 그거는 어디서 배웠나 몰라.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막일을 하더라도 항상 짝, 둘이 짝이 돼서 일을 하지 혼자는 일을 안 한다고. 그게 원칙입니다, 원칙. 근데 혼자 일을 하면 일의 효과가 없어요. 어려워요. 예를 들면 일하다가 예를 들면 뭐 망치 하나 가지러 가려도 저까지 갔다 오려면 그게 뭐 그렇지, 뭐 자기 혼자 가서 망치도 가지고 오고 뭐 못도 가지고 오고 뭐 물건도 가지고 오고 뭐 그러면서 일은 할 수 있지만 일의 능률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항상 일을 할 때는 주가 있고 부가 있어요. 그러니까 돕는 사람이 있다. 돕는 사람. 돕는 사람이 잘 도와주면 그 정의하는 일이 아주 배로 효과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건 뭐 우리 옆 동네 좀 얄, 얄밉기도 하지만 어쨌든 잘하는 거니까 우리가 뭐 배워야 될 거죠. 그러니까 부부간에도 이렇게 같이 살다가 어느 날 이제 부인이 먼저 이렇게 가셨어요. 그래서 남자가 혼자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좀 모양이 그래. 이런 얘기 또 누가 들을까 봐. 좀 이렇게 쓸쓸해 보입니다. 쓸쓸해 보여. 근데 여자는 혼자 남아도 좀 덜 그러더라고. 어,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여자가 먼저 가는 건 좀 별로야. 남자가 먼저 가고, 한 하루쯤 먼저 가고, 부인은 한 하루는 그렇고, 한, 한 삼 일장 지내야 되니까, 삼 일 정도 장례 잘 치르고 나서, 그리고 뒤따라가면은 딱 좋을 것 같아. 오늘 남편들에게 그 주시는 말씀인데, 남편은 에게 아내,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지만 남편은 또 자기 위에도 권위가 있습니다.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머리는 남편이지만 남자의 그 머리는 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나를 돕는 아내에게 순종하라고 하기 전에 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잘 섬길 때, 그럴 때 그 이제 모든 관계가 잘 정리가 되죠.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그래서 이 지식을 따라라는 말이 단순히 그냥 지식적인 어떤 그 내용이 아니라 경험적인 어떤 지식이 있어야 된다. 성경에서는 이 지식이라는 말을 다 야다라는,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들아 지식을 따라. 첫째, 아내와 동거하고, 아내하고 떨어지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우리가 물가에 내놓은 애라 그러는데, 물가에 내놓은 애처럼 남편이 아내에게 이게 떨어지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아내와 동거하고. 아니, 돕는 자가 항상 옆에 있어야죠. 뭐, 예? 돕는 자가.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는데 백 퍼센트 동의하는 게, 바깥에 문 밖에서 갑자기 막 시끄러운 소리가 나 이웃집에 와갖고 막 문을 쾅쾅쾅 두들기고 막 어떤 놈이 이랬냐고 그러고 막 그러면은 남편이 나가면 안 된대. 백전백패 당한대. 이 막 이웃집 여자가 막 문 두들기면은 부인을 다. 이웃집 남자가 여자는 순발력이 있어가지고 대처 능력이 뛰어난데 남자는 대처 능력이 좀 떨어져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할 때 그, 그 돕는 역할을, 그러니까 이 지혜로운 남편은 이 도우라고 붙여준 아내의 도움을 잘 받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남편은 아내 말을 좀 잘 들어야 돼요. 남편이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말고, 남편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부인이 그러, 그러면 그 말도 좀 듣고 이래야 되는데 남편들이 말을 안 들어. 여자 여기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응? 뭐 불, 부인도 물론 남편에게 떨어지면 안 되죠. 근데 이게 지금 남편들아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베드로가 왜 시험 들었어요? 예수님하고 틈이 생겨가지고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들이 세상에 나가서 성공하고 잘 살려면 아내와 동거를 잘해야, 떨어지면 안 돼. 두 번째는 여기 귀히 여기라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귀. 예? 근데 귀히 여기란 말을 제가 다른 말로 번역하면 아주 조심해서 다뤄야 된다. 이렇게 이 귀히 여기란 말이 조심해서 다뤄요. 여자는 아주 이 베드로가 설명을 잘했어요. 연약한 그릇이다. 예, 유리같이 깨지기가 쉬운 그릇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유리 제품을 이렇게 배달할 때 취급주의, 집어던지면 안 됨. 막 그렇게 써 있잖아요. 집어던지면 깨져요. 그래가지고 깨지면은 이제 뭐 변상해야지. 그래갖고 나는 이 쿠팡에서 그런 막 유리로 된 것 같이 아주 다루기가 어려운 물건도 배달을 잘하는 거 보면, 야, 그 사람들 아주 배달하는데 아주 선수다. 그런 거 잘못 배달했다가 받았는데 깨졌다. 그러면은 이제 반품이든지 변상이든지 뭐 그런 거죠. 계란도 배달해요, 계란. 나 그래서 이분들이 아주 계란을 어떻게 집까지 갖다 주냐? 그 보면 막 쿠팡 막 짐 이렇게 가득 실었는데, 야, 저 계란을 어떻게 갖다 주지? 안 깨지고요. 집에까지 잘 옵니다. 야, 여기다 썼겠죠. 이거 이렇게 취급주의 조심해서 다뤄야 된다. 잘못하면 깨진다. 포장도 잘했지만, 야, 참 여자를 연약한 그릇이기 때문에 그렇게 주의해서 다뤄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남편에게 주는 말이에요. 남편에게. 남편들은 부인을 이렇게 조심해서, 예, 깨뜨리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예, 연약한 그릇이요. 한마디로 깨지기 쉬운 그릇이다. 남편은 좀 단단해요, 그릇이. 여러분, 이게 사람을 보면 그릇이 단단한 사람이 있고 그릇이 이렇게 좀 연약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자는 본래 만들 때부터 연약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단단한 것보다 이게 연약한 게 돈은 더 비싸요. 깨지긴 쉬운데 깨지기 쉬운 물건일수록 돈은 훨씬 더 더 나가. 남자는 흙이고 여자는 본이야. 그 여자가 훨씬 더 비싼 거예요. 이 비싼 그릇이니까 조심해서 잘 다뤄야 된다. 세 번째는 기도가 막히지 않게. 이거 지금 자기 아내하고 그 동거가 잘 안 되고 자기 아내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기도줄이 막힌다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관계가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이, 여기 문제가 생겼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아브라함의 가정도 보면 그 자식 잘못 생산해가지고 막 시끄러운 문제가 생기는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거 다 사라가 시켰어요. 뭐 아브라함이 뭐 하갈을 달라고 그랬어요. 언제? 아브라함이 사라가 자기 자식 못 낳으니까 우리 뭐 어떻게 하든지 자식을 낳아야 되지 않겠어? 하나님 준다 그러는데 한번 만들어 보자. 뭐 이렇게도 뭐 다른 사람들 다 이렇게 만드는데 뭐 우리 집안 뭐 만든다고. 그때 당시에 그렇게 자식을 만들었어요. 예? 부인이 못 낳으면 종을 통해서 자녀를 생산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합법적이야. 다른 게 다 그렇게 낳습니다. 그러니까 사라가 뭐 그런 생각해보는 거 뭐 당연하죠. 근데 낳기 전에 문제가 없었는데 낳고 나서 막, 예? 나는 막 아들을 낳는데 그러고 막 이 하갈이 막 갑자기 막 이렇게 의시되기 시작하니까 이 사라가 눈 뜨고 봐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당신이 좀 교통정리해야 되지 않겠냐. 내쫓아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오늘 여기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게. 그러니까 부인과 동거를 잘하고 부인을 귀하게 여기면 기도가 뚫린다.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 하나님과 관계가 잘 된다. 그러니까 부인하고 관계를 그냥 이상하게 하고 아무리 와서 기도해도 소용없다. 뭐 그 얘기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들은 그, 뭐, 그 아내는 잘 돕는 자니까 도움을 받고, 그리고 위에 계신 하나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남, 남편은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아내와 동거 안 하는 거 하나님이 그런 걸 시키나? 안 시켜요. 부인을 막 다루는 거 하나님 시키나? 안 시켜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인과 얘기할 때 하나님 앞에 늘 물어봐야 돼요. 예, 그래도 되냐고. 하나 그래도 된다고 그러면 하셔도 되는데, 여기 지금 안 된다고 써놨는데 안 된다고 써놓은 걸 하나님이 된다고 그러시겠. 그러니까 부인과는 늘 가까이. 예? 그리고 부인을 귀하게. 그러면은 남편들은 늘 하나님하고 관계가 잘 된다. 그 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남편이 아내의 순종을 받기를 원하면 자기도 위에 계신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는데, 자기는 위에 계신 하나님 말 안 들으면서 자기 부인 보고는 자꾸 순종하라고. 백부장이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내가 위에 분 말을 잘 들으니까 아, 내 밑에 있는 종들도 내 말을 잘 듣습니다 이러잖아. 이게 위에 분 말을 잘 들으면 밑에 사람들이 말을 잘 듣게. 아, 자기도 위에 분 말을 말 안 들으면서 밑에 사람이 말 잘 듣길 바라면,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이 남편들도 그래서 우리 남편들은 하나님을 이렇게 머리로 이렇게 생각하고 머리가 되신 하나님 앞에 늘 그 권위에 순복하면서 하나님 말을 잘 들어야, 그래야 저절로 부인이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 잘 들으면 부인은 그냥 말 잘 들어 할 게 없어요. 하나님 말 잘 듣는 남편은 부인이 그냥 저절로 말을 잘 들어. 근데 자기도 하나님 말 안 들으면서 부인은 말 잘 들으니까 그러니까 말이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순종이라고 하는 거는 아내도 남편에게, 남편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지, 무슨 순종하는 거가 뭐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고 이런 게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하나님을 두려워 잘 섬기는 남편들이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순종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데 남편들도 윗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두려워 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잘 순종하면서 아내와 동거하고 아내를 귀히 여기고 기도줄이 막히지 않게 하는 귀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